모험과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 어드벤처에 오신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손님 여러분께서 롯데월드 어드벤처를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몇 가지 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. 첫째, 올바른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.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놀이시설 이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손을 자주 깨끗이 닦아주세요. 파크 곳곳에 손 소독제가 비치되어 있사오니 많은 사용 부탁드립니다. 셋째, 놀이시설 탑승 대기 및 공연 관람 시 앞, 뒤, 옆 사람과 일정 간격을 유지해주세요. 넷째, 혹시 고열이나 호흡기 관련 증상이 발생했을 경우 즉시 의무실을 방문해주세요. 손님 여러분께서 롯데월드 어드벤처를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몇 가지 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. 첫째, 올바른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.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놀이시설 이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손을 자주 깨끗이 닦아주세요. 파크 곳곳에 손 소독제가 비치되어 있사오니 많은 사용 부탁드립니다. 셋째, 놀이시설 탑승 대기 및 공연 관람 시 앞, 뒤, 옆 사람과 일정 간격을 유지해주세요. 넷째, 혹시 고열이나 호흡기 관련 증상이 발생했을 경우 즉시 의무실을 방문해주세요. 서로를 배려하는 행동으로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롯데월드 어드벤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